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위암의 초기에는 위 점막이 많이 손상되지 않아 속쓰림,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속쓰림은 역류성 식도염이나 기능성 소화불량, 위궤양, 십이지장궤양과 같은 소화성 궤양 등의 위장관 질환에서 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위장관이 아닌 췌장질환이나 담낭질환 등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진행암의 경우 종괴의 크기가 증가하면서 종양의 표면에 깊은 궤양이 형성되어 속쓰림, 상복부 통증, 식욕부진, 오심, 구토 등의 양성 위궤양과 유사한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종양의 크기가 매우 커지거나 궤양이 깊어지면 혈변, 흑색변, 토혈, 심한 빈혈, 어지럼증 등이 있거나 상복부에 종괴가 만져지기도 하며 체중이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 조기 위암의 경우 발병 당시에는 대부분 자각 증상이 없거나 경미한 경우가 많으므로 진단을 위해서는 위내시경 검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위암의 위험인자로 만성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 흡연, 고염식이 등이 알려져 있습니다. 위암의 예방을 위해서는 가공식품, 소금에 절인 음식, 훈제식품, 불에 태운 고기를 가급적 삼가해야 하시고 금연을 실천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정기적 내시경 검사를 통해 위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 검사에서 위선종이 발견되었다면 내시경 치료를 통해 위선종을 제거하는 것도 위암 발생을 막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또한 내시경 검사 시 의사 선생님의 판단에 따라 헬리코박터균 검사 후 감염을 진단받으셨다면 제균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